안녕하세요. 유앤아이테크 뽀리입니다. 오늘은 2020년 3월 7일 저녁 10시 7분 25초를 지나고 있습니다. 오늘은 주말인 관계로 아주 편안한 마음으로 유튜브 동영상 클립 제작하는데 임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무엇을 하느냐? 바로 터치 보정입니다. 그 산업 현장에서 터치가 정상적으로 touching이 되지 않거나 핀트가 약간 안 맞거나 이쪽을 눌렀는데 약간 이렇게 되거나 약간 뭔가 조금씩 민감하게 반응하지 않거나 touching이 안 돼서 조금 오동작을 할 때, 이럴 경우에 터치 보정을 하는 방법인데요. 터치 보정을 하려면 이 제품을 전원을 DC 4V 전원을 껐다가 다시 키면서 화면을 0.5초 주기로 터치를 합니다. 자, 한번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나왔죠? 자, 터치 calibration. If you don't have 6 seconds, 10초 안에 인풋 하지 않으면 이거는 바로 오토매틱 넘어간다고 하니까 이쪽을, 아이고, 넘어가 버렸네요. 자, 넘어갔을 경우에는 이 제어판에 들어가시면 터치 보정, 터치 테스트가 있죠. 터치 시작해서 여기 10초 안에 인풋을 해야 됩니다. 터치를 해야 됩니다. 터치 않으면 바로 넘어가거든요. 자, 여기를 push here, 자, 상단부터 3초 이상 오케이 나올 때까지. 자, 오케이 나왔죠? 자, 그러면 우상단 여기도 오케이. 시계 방향으로 오케이. 아, 오케이 안 됐네요. 오케이. 3초 이상 눌러야 됩니다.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왜 안 되죠? 오케이. 오케이. 뭐가 좀 문제가 있는 것 같습니다. 아, 됐고요. 터치펜으로 하겠습니다. 자, 됐고요. 자, 이렇게 터치 보정을 했고요. 자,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터치 테스트. 자, 터치펜이 있으면 더 좋고, 저는 앞에 이렇게 커버가 있는 볼펜으로 하기 때문에 지금 손으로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지우기. 자, 우리 UNI 테크. 자, 요렇게 다 이 테스트가 잘 되고요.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엔 보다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궁금한 점이나 문의사항이 있으시면 언제라도 여기로 전화 주시면 친절, 정성, 마음을 다해서 성심을 다해 대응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드리고요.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제가 동영상 클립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